Full 엘이디 헤드램프, 이십이 인치 휠, 사이드 스텝, Signature Design Selection 투, 메모리 시트, 렉시콘 사운드 패키지, 에르고 모션 시트, 십이 점 삼 인치 쓰리디 글라스터, 후측방 모니터, around view, 통풍 시트, 원격 스마트 주차 보조, 증강현실 내비게이션, 빌트인 cam 패키지, 파노라마 선루프, 이 열 comfort 패키지, 아웃도어 패키지, 전동 트렁크, luggage 스크린, 이 열 전동 시트. 신차 금액은 팔천칠백삼십만 원, 약 천팔백만 원 정도의 추가 옵션이 되어 있습니다. 편의장치로 중무장한 프리미엄 에스유브이 지브이팔십 소개합니다. 안녕하세요. 차파는남자 송우진입니다. 금일 준비한 차량은 옵션이 어마무시하게 들어간 차량입니다. 풀 옵션이라고 생각하시면 되실 것 같고요. 차량 설명 이어가 보겠습니다. 제네시스 지브이팔십 삼 점 영 디젤이고요. AWD 사륜구동 차량입니다. 등록은 이천이십 년 삼월에 등록이 되었고요. 용도 이력 없으며 무사고인 차량입니다. 아쉽게도 조수석 앞뒤 도어가 교환 이력은 되어 있습니다. 신차 금액은 팔천칠백삼십만 원, 추가 옵션이 굉장히 많은데요. 귀 기울여서 들어보시기 바라겠습니다. Signature Design Selection 투, 아웃도어 패키지, 빌트인 cam, popular 패키지, convenience 패키지, driving assistant 패키지 투, 이십이 인치 휠, 파노라마 선루프, 렉시콘 사운드 패키지가 탑재가 되어 있습니다. 옵션이, 어, 어마무시할 정도로 많습니다. 전 차주님이 어떻게 관리를 하셨는지 저와 함께 꼼꼼하게 살펴보시죠. 출발하시죠. 엔진룸의 모습입니다. 상품화 과정이 끝났기 때문에 깨끗한 모습을 보이고 있습니다. powertrain은 삼 점 영 디젤 엔진을 채택을 하고 있고요. 팔 단 자동 변속기로 이루어져 있습니다. 또한 해당 차량은 프리뷰 전자제어 서스펜션까지 탑재가 되어 있는 모습이고요. 하나하나씩 설명해 드리겠습니다. 전면부의 모습입니다. 웅장한 크롬 라지레이터 몰딩이 먼저 반겨주고 있고요. 굉장히 잘 만들어지고 웅장하면서도 남성미다움을 연출하고 있습니다. 해당 차량은 브라운 색상의 바디를 사용하고 있는데요. 굉장히 세련된 모습을 연출을 하고 있습니다.
보시는 바와 같이 광택 작업이 마무리가 되어서 깨끗한 모습을 보여주고 있고요. 약간의 스톤 칩으로 인해 붓터치 자국이 조금 있습니다. 그러나 외판에는 정말 깨끗한 컨디션을 유지를 하고 있고요. 어, 정말 반짝반짝 거리고 잘 만들어진 모습이 보이고 있습니다. 제 모습이 비칠 정도로 광택 작업은 잘 되어 있습니다. 현재 전면부의 모습을 보시면 around view를 위한 카메라가 장착이 되어 있고요. 반자율 주행 모드를 위한 레이더 센서판이 장착이 되어 있습니다. 앞쪽에는 전방 감지기 되어 있는 모습이고요. 어, 전반적으로 깨끗한 모습을 보이고 있습니다. 이쪽에 약간의 스톤 칩이 보이고 있고요. 사선에서 본 모습입니다. 운전석 휀다에서 뒷 휀다까지 쭉 곧게 뻗은 캐릭터 라인도 멋지게 연출되고 있고요. 현재 휀다 쪽 컨디션 살펴보겠습니다. 고지사항 없이 너무나 깨끗한 모습을 보여주고 있고요. 해당 차량은 카메라에 다 잡힐지 모르겠네요. 너무 큰데요. 이십이 인치 휠을 채택을 하고 있습니다. 우람한 모습이 보여지고 있고 끝쪽 라인에 약간의 스크래치가 약간 보이고 있습니다. 이쪽에 약간의 스크래치가 조금 보이고 있고요. 그 외에는 컨디션 너무나 좋은 모습을 보이고 있습니다. 타이어 트레드는 약 구십 퍼센트 정도 남아 있습니다. 교환하신 지 얼마 안 되신 것 같습니다. 또한 타이어는 미쉐린 타이어로 탑재되어 있습니다. 아래쪽에는 편안한 탑승을 위해 사이드 스텝이 구비가 되어 있고요. 크롬 몰딩으로 일자로 곧게 뻗은 모습도 세련미를 한층 더한 것 같습니다. 위쪽을 보시면 뒤에로 몰딩 또한 크롬 몰딩으로 되어 있는 모습입니다. 어, 전반적으로 정말 잘 만들어진 모습이고요. 정말 타고 싶은 차량 중에 한 차량이 아닐까 싶습니다. 후측방 감지기 되어 있는 모습이고요. 도어 쪽에는 고지사항 없이 깨끗한 컨디션을 유지를 하고 있습니다. 사선에서 보는 이유는 문콕과 단차를 확인하기 위해서인데요. 해당 차량은 아직까지는 보이고 있지 않습니다. 이쪽 뒤쪽 라인에 약간의 붓터치 자국이 조금 보이고 있고요. 잘 보이시나요? 조그마한, 조그마한 흔적이 조금 보이고 있고요. 해당 차량은 워낙 고가이기 때문에 자세하게 설명을 드리겠습니다. 이쪽에 링 쪽 끝쪽에 스크래치 조금 보이고 있고요. 그 외에는 컨디션 굉장히 좋습니다. 해당 차량은 프리뷰 전자제어 서스펜션이 들어갔기 때문에 편안한 승차감을 한층 더한 모습인데요. 정말 시동을 걸어 봤을 때도 너무 조용한 모습을 보여주고 있었습니다. 위쪽에는 roof rack이 구비가 되어 있고요. 파노라마 선루프가 되어 있습니다. 뒤쪽 모습입니다. 뒤쪽 모습도 정말 미래지향적으로 잘 만들어진 모습이 보여지고 있고요. 강인한 포스를 느낄 정도로 잘 만들어진 모습이 보여지고 있습니다. 해당 차량은 디젤 차량입니다. 트렁크 개폐 버튼은 이쪽에 되어 있습니다.
네, 작동 잘 되고 있는 모습이고요. 지금 매트도 이렇게 장착을 다 하신 모습입니다. 너무나 애지중지하게 타신 모습이 보여지고 있고요. 해당 차량은 아웃도어 패키지로 인해 luggage 스크린도 장착이 되어 있습니다. 부피가 큰 짐을 실을 때 제거를 하실 수도 있습니다. 또한 이 열을 폴딩하실 수 있는 버튼이 되어 있는데요. 작동 시연 한번 보여드리겠습니다. 네, 전동으로 잘 접히는 모습이고요. 지금 luggage 스크린이 조금 보이고 있지만 넓은 짐을 실을 때, 차박 캠핑을 하실 때 유용한 기능으로 활용하시면 굉장히 좋을 것 같습니다. 끝쪽 라인에도 스크래치가 조금 보이고는 있는데요. 이쪽에 조그맣게 보이고 있습니다. 반대쪽에도 약간의 짐을 싣다가 조금 흠집이 되어 있는 모습이고요. 위쪽에 약간 이염된 모습이 조금 보이고 있습니다. 하지만 컨디션은 굉장히 좋고요. 어, 해당 주행수에 비해 너무나 깔끔하게 잘 타신 모습이 보여지고 있습니다. 전동 트렁크는 작동 잘 되고 있는 모습이고요. 해당 차량은 사륜 구동 차량입니다. 레터링이 되어 있는 모습이고요. 사선에서 본 모습입니다. 어, 너무나 웅장한 모습이 느껴지고요. 어, 강렬하게 느껴집니다. 해당 차량은 어, 색상이 지금 브라운 색상으로 조금 보이는데 가까이서 보면 너무나 고급진 색깔로 연출이 되고 있습니다. 너무나 이쁜 모습을 보여주고 있어요. 뒤쪽 휠 타이어 컨디션입니다. 이쪽 라인 쪽에 약간의 스크래치 조금 보이고 있고요. 이쪽에도 조금 보이고 있습니다. 해당 차량은 워낙 크기 때문에 운전에 주의를 하셔야 되겠습니다. 뒷도어 부분 역시 깨끗한 모습을 보여주고 있고요. 컨디션 상태에 너무나 좋은 모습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만약에 중고차를 구입할 예정이시라면 이 차 눈여겨볼 필요가 있습니다. 앞쪽 휀다 부분도 고지사항 없고요. 깨끗합니다. 이쪽 앞쪽에 약간의 스톤 칩은 보이고 있지만 그리 큰 모습은 아닙니다. 앞쪽 휠 타이어 컨디션입니다. 아직까지는 보이고 있지 않고요. 이쪽 끝쪽 라인에 조그만 스크래치 보이고 있습니다. 그 외에는 너무나 좋은 모습을 보여주고 있고요. 정말 깨끗한 모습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헤드램프의 모습입니다. full 엘이디 헤드램프로 되어 있고요. 지능형 보조와 하이 빔 보조 기능이 되어 있습니다. 최첨단 기술이 들어간 만큼 밝은 가시거리를 보장해 주고요. 쾌적한 드라이빙을 하실 수가 있습니다. 반대쪽도 안 나오는 곳 없고요. 깨끗하게 연출이 되고 있습니다. 해당 차량은 차고가 높기 때문에 가시거리가 굉장히 멀고요. 좋은 모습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엘이디 rear 콤비 램프의 모습입니다. 현재 엘이디 등으로 되어 있고요. 면발광 자체가 굉장히 세련미를 강조한 것 같고요. 사이버틱하면서도 미래지향적으로 잘 만들어진 모습을 보이고 있습니다. 이처럼 밝게 잘 나오고 있고요. 세련된 모습으로 밝게 연출되고 있습니다. 도어 트림의 모습입니다. 도어 트림의 모습은 중후함이 느껴집니다. 블랙과 우드 그레인의 조화가 굉장히 멋있게 표현되고 있습니다. 시트 포지션을 저장할 수 있는 메모리 시트, 차일드 락 기능이 되어 있고요. 아래쪽에는 puddle lamp가 되어 있습니다. 추가 옵션인 렉시콘 사운드 패키지가 장착이 되어 있습니다. 총 열여덟 개의 스피커로 채택이 되어 있고요. 퀀텀 로직 서라운드를 채택을 하고 있습니다. 풍성한 음악을 들으실 수 있는 장점을 가지고 있습니다. 운전석 에르고 모션 시트가 되어 있습니다. 열두 방향으로 조절하실 수도 있고요. 해당 차량은 시그니처 디자인 셀렉션 투를 선택을 하셔서 이처럼 멋진 연출을 하고 있습니다. 전동 시트와 요추 받침 기능, 허벅지 받침 기능 되어 있고요. 에르고 모션 시트 버튼이 되어 있습니다. 계기판 밝기 조절, stop and go, 차선 이탈 방지, 차체 자세 제어 장치가 되어 있고요. 곳곳에는 은은한 ambient가 들어오고 있습니다. 전자식 파킹 브레이크 되어 있고요. 트렁크 버튼 되어 있습니다. 전동식 tilt telescopic 기능이 되어 있고요. 현재 실내에 탑승을 했습니다. 시동을 한번 걸어 보겠습니다. 네, 엔진 배기음 너무나 좋고요. 소음 역시 휘발유 못지않은 컨디션을 가지고 있습니다. 굉장히 조용한 모습을 보여주고 있고요. 현재 주행수는 구만 삼천육백오십칠 킬로미터 주행이 되었습니다. 십이 점 삼 인치 쓰리디 글라스터의 모습이고요. 해당 차량은 후측방 모니터도 되어 있는 모습입니다. 스티어링 휠에는 진동 경고뿐만 아니라 컨디션 너무나 좋은 모습을 보이고 있습니다. 상태는 너무나 좋은 모습을 보여주고 있고요. 음성인식과 블루투스 기능, 즐겨찾기와 모드 버튼이 구비가 되어 있습니다. 반대쪽에는 차간거리 유지가 가능한 반자율 주행 모드를 지원하고 있고요. 트립 컴퓨터 버튼은 이쪽에 되어 있습니다. 위쪽에 paddle shift 되어 있는 모습이고요. 트립 컴퓨터를 잠시 눌러보겠습니다. 트립 컴퓨터에는 이처럼 글라스터의 메뉴가 바뀌면서 차량에 대한 정보를 주고 있습니다. 주행 정보를 확인하실 수도 있고요. 지금 누적 정보를 잠시 살펴보겠습니다. 주행수 연비가 나오고 있는데요. 십 점 육으로 찍히고 있습니다. 드라이브 모드를 잠시 살펴보겠습니다. 드라이브 모드는 에코, 컴포트, 스포츠, 커스텀 모드가 되어 있고요. 한 번 더 누르시면 터레인 모드로 진입하실 수 있습니다. Snow, Mud, Sand, 눈길, 진흙길, 모래사장길에서 사용하시면 되시겠고요. 현재 위쪽에는 전방 주시 알림 하이테크 패키지 안속에 있는 옵션이 되어 있고요. 위쪽을 보시면 Popular 패키지 안속에 추가 옵션으로 되어진 헤드업 디스플레이어가 장착이 되어 있습니다. 대시보드 상태에 이어가 보겠습니다. 사용감 없는 모습이 보여주고 있고요. 너무나 잘 관리된 모습이 보여주고 있습니다. 송풍구 또한 일자로 뻗은 모습이 미래지향적으로 잘 만들어진 모습을 보이고 있습니다. 버튼 시동키 가능하고요. Frameless 룸미러로 되어 있고요. 위쪽을 살펴보시면 내비게이션 목적지 버튼이 되어 있고요. 해당 차량은 빌트인 캠 패키지가 탑재가 되어 있습니다. 추가적으로 시동을 끄시고 총 열두 시간을 장기간 녹화 기능이 되어 있고요. 파노라마 선루프 버튼이 되어 있습니다. 작동 시연 한번 해보겠습니다. 네, 잡소음 없이 작동 잘 되고 있고요. 해당 차량은 지금 나침판을 누르시면 이처럼 증강현실 내비게이션도 지원이 되고 있습니다. 또한 드라이빙 어시스턴트 패키지 투에는요, 고속도로 주행 보조를 돕고 있습니다. 내비게이션 기반으로 smart cruise control 기능도 되어 있습니다. 메뉴를 잠시 들어가시면 화사하게 아이콘이 만들어지고 있습니다. 폰 프로젝션, 안드로이드 카플레이어, 애플 카플레이어 모두 지원되고 있고요. 터레인 모드는 아까 전에 살펴보셨으니까 뒤쪽을 살펴보시면 미디어에 관한 단축키 버튼이 되어 있고요. 녹화된 내용을 보시려면 여기 이쪽으로 진입을 하시면 보실 수가 있습니다. 설정으로 들어가시면 이처럼 차량에 대한 설정이 이처럼 아이콘으로 생성이 됩니다. 어, 굉장히 많은 아이콘이 생성이 되고 있는데요. 주행 편의, smart cruise control, 전방 안전, 운전자 부주의 경고, 차로 안전, 후측방 안전, 주차 안전 등 편의 장치가 너무나 잘 되어 있는 모습입니다. 왼쪽을 보시면 드라이브 모드를 변환하실 수도 있고요. Active Design Sound, 에이치유디, 글라스터의 메뉴를 바꾸실 때 글라스터 메뉴 이쪽에 있고요. 공조, 시트, 라이트, 도어, 디지털 키 등 이쪽에서 하시면 되십니다. 해당 차량은 ambient 무드 등이 조정이 가능하신데요. 색상을 조금 바꿔 보겠습니다. 아래쪽에는 은은한 색으로 바뀌고 있는 모습이고요. 기분에 맞게끔 변환하실 수 있는 장점을 가지고 있습니다. 또 하나의 장점은 가속과 안내 연동을 하실 수 있는데요. 이처럼 속도가 높았을 때 색상이 바뀌어주면서 속도를 줄여주세요 할 수 있는 기능을 설정하실 수도 있습니다. 현재 설명을 해드렸듯이 지능형 헤드램프는 되어 있는 모습이고요. 하이 빔 보조 기능도 되어 있습니다. 쾌적한 드라이빙만 즐기시면 되실 것 같습니다.
아래쪽에는 공조기의 모습이고요. 위쪽에는 단축키 버튼과 듀얼 에어컨 공조기의 모습입니다. 디스플레이 안쪽에는요, 이처럼 열선 통풍 시트를 컨트롤 하실 수도 있고요. 리어 쪽을 컨트롤 하실 수도 있는 장점을 가지고 있습니다. 이쪽에 공기청정 기능 자리 잡고 있고요. 열선 핸들 일 단계, 이 단계로 자리 잡고 있습니다. 아래쪽에는 무선 충전 단자가 구비되어 있고요. 유에스비 단자, 카플레이 등을 연결하실 수 있는 단자가 구비가 되어 있습니다. 아래쪽에는 단축키 버튼이 되어 있고요. 이처럼 돌리셔서 선택을 하셔도 되시고요. 마우스처럼 위아래, 좌우 이렇게 선택을 하셔도 됩니다. 선택을 하실 땐 한번 꾹 누르시면 되시고요. 이처럼 터치도 가능합니다. 전자식 변속 다이얼의 모습입니다. 현재 오토 홀드 기능 되어 있고요. 평지 주차 때 앞뒤로 움직일 수 있는 버튼이 자리 잡고 있습니다. 해당 차량은 Signature Design Selection 투로 선택을 하시면 이처럼 리얼 우드로 표현이 되고 있습니다. 해당 차량은 원격 스마트 주차 보조 기능이 되어 있는 모습이고요. 좁은 길에 주차를 하실 때 내리셔서 앞뒤로 빼셔가지고 주차하실 수 있는 기능이 되어 있습니다. 사용을 안 하실 때 이처럼 닫으시면 고급스러운 연출을 하실 수가 있고요. 아래쪽은 view 버튼과 주차 감지기 on off 버튼, 내리막길 저속 주행이 자리 잡고 있습니다. 조수석 시트 상태입니다. 프리미엄으로 만든 시트가 먼저 보여지고 있고요. 너무나 깨끗한 모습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주름진 모습 전혀 없는 모습이고요. 이쪽에 보시면 walk-in device 장착이 되어 있습니다. 해당 차량은 실내뿐만 아니라 실내에도 고급스러움을 한층 더한 모습이고요. 너무나 좋은 모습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이 열 도어 트림의 모습입니다. 해당 차량은 이중접합 차음유리로 전체 유리로 되어 있고요. 쾌적한 드라이빙을 즐기실 수 있게 유입되는 소음들을 줄여주고 있습니다. 한 번 더 올리시면 사생활 보호 등을 위한 선 블라인드 되어 있는 모습이고요. 자동으로 되어 있는 모습입니다. 뒤쪽에 도어 트림에도 굉장히 깨끗하고요. 사용감 전혀 없는 모습이 보여주고 있습니다. 해당 차량은 puddle lamp가 기본으로 탑재가 되어 있고요. 정말 너무 좋은 모습만 보여주고 있습니다. Popular 패키지를 선택을 하시면 이 열 컴포트가 이처럼 조절하실 수 있는 조절 버튼이 되어 있습니다. 공조기 따로 조절하실 수도 있고요. 열선 통풍 시트 모두 구비가 되어 있습니다. 아래쪽은 아웃도어 패키지를 선택을 하셔서 이백이십 볼트 인버터가 장착이 되어 있고요. 이쪽에 올리시면 고속 충전 유에스비 단자 두 개가 구비가 되어 있습니다. 이 열 시트 상태입니다. 이 열 시트 상태는 너무나 깨끗한 모습을 보여주고 있고요. 사용감 전혀 없는 모습이 보여주고 있습니다.
흠집, 스크래치 일절 없고요. 너무나 좋은 모습만 유지하고 있습니다. 해당 차량은 전동 시트 모두 다 구비가 되어 있는 모습이고요. 아까 전에 폴딩한 모습을 보셨잖아요. 다 전자동으로 이루어진 모습이 보이고 있습니다. 해당 차량은 ghost closing door가 되어 있습니다. 이처럼 네, 이처럼 작동이 잘 되고 있는 모습이고요. 전 도어에는 ghost closing door가 되어 있다는 점 고지해 드리고 싶습니다. 현재 이 열에 탑승한 모습입니다. 제 신장은 백팔십일입니다. 어, 대형 에스유브이답게 너무나 좋은 모습이 보여지고 있고요. 이 열 거주성은 너무나 쾌적합니다. legroom과 헤드룸 넉넉한 공간이 되어 있고요. 고급 세단에만 있는 화장 거울도 이쪽에 구비가 되어 있습니다. 해당 차량은 풀옵션 차량이라 편의장치가 너무나 우수합니다. 또한 개방감 좋은 파노라마 선루프가 되어 있어서 바깥 풍경하시기에도 굉장히 좋은 차량입니다. 꼭 놓치지 않으시길 바라겠습니다. 저와 함께 실내외 꼼꼼하게 살펴보셨고요. 앞에 나가서 마무리 정리를 한번 해보겠습니다. 저와 함께 꼼꼼하게 살펴보셨습니다. 금일 차량 어떠신가요? 마음에 드시나요? 해당 차량의 옵션이 많아서 진을 너무나 많이 뺐습니다. 그래도 정리를 한번 해보겠습니다. 해당 차량의 아쉬웠던 점은 보험 이력, 내차 피해 한 건 이력이 있습니다. 그 비용은 팔백육십팔만 원 가액이 잡혀 있고요. 해당 차량의 성능 기록부 상에는 무사고 판정을 받았지만 조수석 앞뒤 도어는 교환된 이력은 있습니다. 이 점 참고해 주시고요. 해당 차량을 추천해 드리는 이유는 잘 관리된 차량이며 무사고 차량입니다. 두 번째로는 제조사 품질 보증 오 년에 십만 킬로미터까지 보증을 받으실 수가 있습니다. 해당 차량은 내년까지 받아보실 수 있는 차량입니다. 마지막 세 번째로는 운전에만 집중할 수 있는 최첨단 기술이 넘치는 옵션으로 중무장한 차량입니다. 신차 금액은 무려 팔천칠백삼십만 원에서 쭉 감가된 사천팔백팔십만 원에 판매하고 있습니다. 꼼꼼하게 비교 견적 해보시고 좋은 구매 결정 하셨으면 좋겠습니다. 해당 차량은 큰 자산을 구매하신 만큼 좋은 구매로 연결되었으면 좋겠습니다. 해당 차량에 궁금하신 점, 중고차 관련해서 궁금하신 점이 있으시다면 위 번호로 연락 주시면 언제나 상담 가능하십니다. 오늘도 끝까지 시청해주신 시청자, 구독자 여러분 너무 감사드리고요. 보다 더 나은 영상으로 인사드리겠습니다. 이상 차파는남자 송우진입니다. 감사합니다.